인물연구소 드림빌더 나작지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돈의 가치와 사람의 가치입니다. 사람이란 세상에 하나뿐인 자아로 천지와도 안 바꾸고 황금으로도 살 수 없는 귀중한 존재입니다. 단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는 삶이기에 가치 있게 행동하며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로봇과의 바둑 대결에서 사람이 로봇에게 졌다고 사람이 가치 없는 건 아니잖아요 란 제목의 신문기사를 보았습니다. 나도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가치가 외모와 재능, 소유와 출신에 따라 값이 정해져서도 차별받아서도 안 됩니다. 목적도 보람도 없는 공허한 삶, 허송세월이었던 삶이라 자책하지도 맙시다. 세상이 날 알아주지 않는다면 내가 나를 알아주면 됩니다. 많은 사람이 모인 강연회에서 열변을 토하던 강사가 갑자기 호주머니에서 백 달러짜리 지폐 한 장을 꺼내 높이 들고 말했습니다. 이 돈을 갖고 싶으신 분 손들어 보십시오. 그러자 강연회에 참석한 사람들이 거의 다 손을 들었습니다. 강사는 청중들을 쭉 훑어본 뒤 갑자기 그 지폐를 바닥에 던지고는 구둣발로 마구 짓밟았습니다. 그리고는 그 돈을 다시 높이 들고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이 돈을 이렇게 마구 구기고 짓밟았습니다. 그래도 이 돈을 갖고 싶으신 분은 손을 다시 들어주세요. 또다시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을 들었습니다. 그러자 강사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옳습니다. 제가 아무리 이 돈을 발로 짓밟고 구기고 해도 그 가치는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나이 좀 먹었다고, 몇 번 실패하여 넘어졌다고, 난 가진 것이 없다고 자신을 평가절하해선 안 됩니다. 아직도 나를 위해 기도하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인생 미답의 저자 김미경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답은 나를 가장 사랑하는 답이에요. 나 스스로를 지도기도 끝까지 사랑하는 답, 그것이 바로 인생 미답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사랑하기를 바라겠습니까? 스스로를 사랑하는 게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명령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자신을 사랑하며 자신과 연애하듯 살아야 합니다. 자부심이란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당신만이 자신에게 줄 수 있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기에 여기서 머뭇거리거나 주저앉아 있을 수 없습니다. 사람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사람 나고 돈 났지 돈 나고 사람 났냐? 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돈, 명예, 권력 등으로 매만져 꾸며놓은 사람이 되기보다 삶의 지혜와 경험으로 자신의 가치를 올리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이란 결코 돈이 많아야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마다 다양한 방면에서 각자의 소질을 마음껏 발휘하고 나누면서 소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산다고 해서 그것이 축복이 아니, 아니며 하루라도 헛되이, 헛되지 않게 최대한 열심히 사는 것이야말로 후회 없이 가치 있게 잘 사는 일입니다. 당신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